여러분 반갑습니다. 비제이 뉴달봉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이죠. 크리처. 자, 여러분, 오늘은 크리처 모험을 좀 배워볼까 하는데요. 이 크리처는 여러분, 크리처를 딱 키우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먹여가, 재료를 먹여가지고 키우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가 이제 크리처 피부, 이 모험을 돌려가지고 하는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만약에 여러분 사냥 같은 거 하셔가지고 유니크 갈갈이를 하셔가지고 나오는 재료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먹여가지고 키우는 방법, 뭐 신비석이나 완유 이런 걸 갖다가 결정석 이런 것들을 먹여서 키우는 방법, 안 그러면 사람들 살 수도 있겠죠. 그런 거 재료를 사가지고 먹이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가 이제 크리처 모험을 보내가지고 키우는 방법이 있는데, 아무래도 재료를 사는 거 이런 것보다는 크리처 모험을 돌리면 돈을 절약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크리처 모험을 돌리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까 합니다. 자, 크리처 창을 열면은 이렇게 딱 나와요. 화면이 나오겠죠. 그럼 여기 위에 보면 크리처 피브이피 팀이라 해가지고 위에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 이 크리처 모험 팀이라 해가, 팀이라 해가지고 하나, 둘, 세 칸이 있어요. 근데 두 칸은 막아놨죠, 여러분. 막아놨고 한 칸만 열어놨는데, 여러분 이걸 비유하자고 하면요, 여러분들 고속도로에서 톨게이트라고 보시면 돼요. 어. 하, 톨게이트, 우리 자, 만약에 자동차를 크리처로 비유하자면은 톨게이트 한 곳으로 만약에 여러 대가 들어가면은 시간이 걸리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두 칸 열면은 톨게이트 두 개면은 더 빠르겠죠. 아무래도 시간이. 그렇게 해서 일단은 이거를 열면은 더 빨리 시간이 단축이 되고요. 만약 한 개로 한다고 하면은 시간이 조금 더디지겠지만은 뭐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주로 게임을 많이 하고 계시는 분, 어? 이라면 한 칸을 해도 상관이 없지만은 만약에 다른 뭐 시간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이거 열면은 더 빨리 할 수가 있어요. 시간이 단축됩니다. 그럼 이 뚫는 걸 어떻게 뚫느냐 하면은 만약에 음, 보시면은 캐시, 캐시로 해야 되거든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어, 이거 유니티브 스트랩이란 걸 사셔야지만 크리처 파티 슬롯을 증가할 수가 있어요. 이걸 한 개 사면은 한 개 늘어나는 거고, 두 개 사면은 뭐 아까 두 칸 열리는 거 다 열 수가 있는 거고요. 아시겠죠? 이걸 하면 되는 겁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은 하시고 안 되시는 분은 하시면, 하시면 돼요. 크리처 메뉴 열었을 때 일단 크리처 모험을 보내려고 하면은 팀이 있어야 되거든요. 팀이 없이는 뭐 보낼 수가 없어요. 그럼 팀을 어떻게 짜냐? 어, 제가 좀 팁을 드리자고 하면은 요 위에 제일 위에 한 칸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여기가 메인 크리처예요. 그 다음에 이 두, 세 개가 이제 약간 어? 서포, 서포 느낌의 약간 크리처거든요. 이렇게 봤을 때 여러분 요 위에 제일 위에다가는 좀 좋은 펜 있지 않습니까? 크리처, 아, 크리처 있지 않습니까? 뭐 이게 환상이라든지 전설이라든지 혹시 이게 있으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려놓으세요. 먼저 드래그해서 올리면 됩니다. 올려놓으시고 만약에 좀 쩔로 키울 거는 저는 일반부터 먼저 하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은 나중에 뭐 한상을 해가지고 여러분 합성을 해가지고 한상을 하, 한상을 다 만들어 놓고 하는 방, 사람도 있지만은 일반부터 하면 일반은 키우기가 빠르거든요. 시간이 단축이 엄청 빨라요, 키우는 게. 그래서 일반으로 해놓으면은 금방금방 아마 차실 겁니다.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세팅을 한다 칩시다. 똑같은 개념으로 보면 돼요. 여러분 캐릭을 키우는 쩔로 키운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똑같아요. 이게 요 메인을 갖다가 여러분 나중에 사냥 같은 거 여러분 하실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막 재료 같은 거 뜨겠죠. 신비석이나 완류나 결정석이나 발화석이나 이런 게 뜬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펫을 갖다가 요 메인 펫에다가 조금 먹여주십시오. 예. 펫에다가 좀 먹여주시면은 이 펫이 계속 자라거든요. 예, 여러분 똑같이 아까 일 번, 일 번 방식으로 해가지고 좀 키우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걸 키우고 요 밑에 거 세 개를 쩌라고 보면 돼요. 어, 그러면 나중에 이 보시면은 이제 도, 모험을 누르겠습니다. 뭐, 이게 딱 스팀을 세팅을 하고 나서 이 모험창 위에, 오른쪽 위에 보시면은 creature 모험이 있죠. 모험을 딱 누릅니다. 그러면은 오른쪽 밑에 보면 힘, 뭐 시련의 탑에서 힘, 뭐 시, 인내의 탑에서 건강, 마력의, 마력의 탑에서 지식, 구원의 탑에서 서포트 이렇게 있어요. 예? 네 가지가 있죠. 그럼 이걸 이제 어느 쪽으로 보내냐, 이거 팀을 짰기 때문에 이제 어느 쪽으로 보내야 이게 하거든요. 그러면은 일단 요 밑에 제일 밑에 보시면 활동 포인트 열 개가 있죠. 여러분들 하루 이십사 시간 이 중에 이제 열두 시, 밤 열두 시 되면 리셋이 됩니다. 모험도 여러분들 리셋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하루에 할 수 있는 creature로 할 수 있는 거 피브이피라든지 모험이라든지 요 두 개 해가 합쳐가지고 포인트가 열 개밖에 없어요. 하루에 할 수 있는 게 여러분들 어 아시겠죠? 열 번밖에 없거든요. 그러면은 만약 모험을 한 번 보내면은 활동 포인트 한 개가 차감이 되는 겁니다. 그럼 구가 되는 거고, 만약에 또 한 번 더 보내면은 팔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creature도 피브이피도 마찬가지입니다. 피브이피도 한 번 보내면은 한 개씩 차감이 돼요. 어, 동시에. 그러면 할당 creature로 할 수 있는 거는 열 번밖에 없다. 어, 하루에 할 수 있는 게 열 번밖에 없거든요. 그럼 만약에 한 칸으로 보내면은 열 번을 해야 돼요. 어, 그럼 두 시간씩 열 번 하면 이십 시간이거든요. 그러면은 엄청 빠듯해요. 몸 보내기가. 그래서 아까 칸을 이렇게 열 수 있는 분들 열면은 조금 단축이 된다는 거, 어, 여유가 있다는 거, 예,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만약에 옆에 힘, 건강, 지식, 서포트 이거 왜 있냐? 여기를 보내면은 수광석이란 걸 줍니다, 여러분. 몸을 보내면은 이 수광석은 나중에 도감할 때 재료가 필요해요, 여러분들. 어, 나중에 없어가지고 못할 수가 있거든요. 힘 수광석이 필요하면은 시련의 탑을 보내시면 되고, 건강의 수, 에, 수광석이 필요하시면 건강으로 보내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보내면 되는 겁니다. 그럼 이 팀을 짠 다음에 만약에 히, 힘으로 가고 싶다. 만약에 힘을 그럼 누르겠습니다. 눌러놓고, 어, 모험 시작을 딱 눌러요. 어, 이제 보내는 거예요. 딱 누르면은 이렇게 모험의 설정이라고 뜹니다. 시간이랑 난이도가 떠요. 근데 여러분 지금 처음에 많이 키우신 분들 레벨이 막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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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씩일 거예요. 그러면 하층을 보내면 되고요. 나중에, 나중에 레벨이 높아지면 뭐 중간층, 조금 더 높아지면 많이 높아지면 상층 이렇게 보내면 되는데, 난이도에 따라서 이게 실패, 성공도 할 수 있고 실패도 할 수 있어요. 근데 실패를 하면은 creature 크는 양이, 어, 어?
성장하는 양이 좀 낮고요. 성공하면 더 많이 받겠죠. 그 다음에 보상도 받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하층으로 가시되 처음에 키우시면 사 층을 먼저 보내셔야 돼요. 시간은 두 시간, 네 시간, 여섯 시간, 여덟 시간 이렇게 네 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길면 길수록 어, 더 아마 경험치는 더 먹을 거예요, 여러분들. 어, 몸을. 그러니까 그런데 만 한 칸인 경우에는 두 시간밖에 보낼 수가 없어요. 열 번 쓰더라도 최대 이십 시간이기 때문에. 안 그렇습니까? 이십사 시간이니까 하루가. 자는 시간 네 시간 빼고 집에는 엄청 빠듯해요. 두 시간밖에 못 보내요. 그런데 만약에 내 뚫는다면은 좀 시간을 더 여유있게 늦게, 어, 늘려서 보낼 수가 있겠죠. 예? 그럼 일단 두 시간만 보낸다 칩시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만약에 보내면은 얘를 누르면 이제 몸이 보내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몸이 가죠. 그럼 이제 시간이 남은 시간이 두 시간이라 해가지고 시간이 계속 흘러갑니다. 활동 포인트 차감됐죠. 한번 됐고. 음. 두 시간이죠. 그러면 여러분 게임을 꺼놓든 말든, 어? 게임을 켜놓든 말든 상관없어요. 이 시간 두 시간 뒤에 다시 되면은 완료가 뜹니다. 여기다가 요게 모험 중이 돼 있죠 지금. 어? 여기인데 여기가 모험 완료로 떠요. 그러면 나중에 와서 모험 완료를 눌러주면 돼요. 두 시간 일단 와서 와가지고 눌러주시면 되는 거예요. 어, 그렇게 해서 계속 이거 반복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creature가 송, 예, 뭡니까? 모험을 갔다 오면은 이게 조금 조금씩 레벨이 올라요. 예, creature들이 레벨이 오르거든요. 그러면은 돈을 안 들이고도 여러분들 하, creature를 키울 수 있다는 겁니다. 일반부터 하셔야 빨리 올라가요. 어, 눈으로 바로 보입니다. 성장하는 게. 왜냐면 creature를 길배를 많이 가시기 때문에 creature 계속 양이 많아집니다. 그러면 빨리빨리 제거를 하려면은 일반부터 하시는 게 좋아요. 여러분들. 팁을 좀 드리자면은 그렇습니다. 요 위에는 메인 캐릭터, 요, 요 메인 creature는 조금 먹이 같은 거 먹여가지고 좀 레벨을 올려주는 게 좋아요. 그러면 나중에 상층 가셔도 요 딴 거는 다 일이더라도 이 creature 한 개만 많이 만렙이 된다면은 여러분들 상층도 가셔도 다 이길 수 있어요. 예, 그게 팁이거든요. 요 세 개를 쩔한다 보면 됩니다, 여러분들. 예. 그러면은 일단은 그렇죠. 이렇게 몸을 보내고 되면 그러면 수강석이든 건강이든 지식이든 서포트든 수강석을 얻거든요. 그걸 다 모아놓으셔야 돼. 나중에 도감할 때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은 이 도감할 때 꼭 필요한 재료입니다, 여러분들. 이것도 나중에 살려고 하면은 돈 주고 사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creature도 키우고 수강석도 얻고, 거기다가 만약에 이 모험을 보내면은 또 랜덤으로 샤냐의 상자라 해가지고 뭐 심미석이나 불꽃석이나 주는 상자를 또 랜덤으로 주거든요, 여러분. 모험을 보내고 재료까지 얻는 거예요. 어, 일석이조거든요. 이건 무조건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예. creature 일단 모험 보내는 거 요렇게 보내면 됩니다. 활동 포인트는 십 회기 때문에 어? 십이거든요. 최대한 하루 동안 다 쓸 수 있는 만큼 다 써야 돼요. 어, 모험을 다 보내놓고 많이 모자란다, 이제 남았다 싶으면은 그때 creature 피브이피를 보내면 됩니다, 여러분. 피브이피는 나중에 또 설명드리겠지만 빠르거든요. 바로바로 보내면 그 시간이 없기 때문에 뭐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업이 아니기 때문에 creature는 바로바로 보내면 돼요, 피브이피는. 근데 모험은 시간이 걸리는 작업이기 때문에 먼저 모험을 보내놓고 모험 남은 포인트는 나중에 피브이피로 쓰면 되는 거예요.
음, 십 회만 만들면 되거든요. 일단 여러분 모험은 이렇게 보내면 된다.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그 다음에 자동적으로 큰다. 어. 모험은 꼭 보내셔요. 모험이 제일 중요해요. 크리처에서. 합성보다도 솔직히 모험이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거를 꼭 지금부터라도 미리미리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아직 이 지금 설명으로 제가 예, 짧게 설명해서 그렇지 혹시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직접 댓글 다시거나 안 그러면은 제 방송에 오셔가지고 직접 또 물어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creature 무조건 보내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 잊지 마십시오. 열심히 꾸준히 하시는 분이 빨리 만들 수 있습니다. 예, 포기하지 마시고요. 예, 여러분들 이때까지 비제이 뉴달봉이었습니다. 또 내일은 또 다른 걸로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내일 찾아뵐게요. 예.